자, 정가가 에이원인 제품을 A 가게에서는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한대요. 자, A 가격, A 가게의 가격. 원래 엑스원이었는데 그 엑스원에 대한 몇 퍼센트? 사십 퍼센트만, 사십 퍼센트만큼을 할인한다. 깎아준다.
네.
계산해 볼까요? X 빼기 오분의 이엑스. 자, 이거는 일 빼기 오분의 이의 x란 뜻인 거니까 오분의 삼 엑스가 됩니다.
음,
자, B 가게에서는 삼십 퍼센트를 할인한 후 그 할인된 가격의 십 퍼센트를 추가로 또 할인을 한대.
삼십,
그럼 B 가게를 볼까요? B 가게는 먼저 X 빼기 할인하니까 빼는 거죠. X에 대한 몇 퍼센트를?
삼십,
삼십 퍼센트를 이렇게 빼고 싶대. 이거 먼저 일단 계산하자.
음,
그러면 X 빼기 십분의 삼 엑스가 된다는 뜻이고, 그럼 일 빼기 십분의 삼의 x다 이 말인 거니까 십분의 칠 엑스가 됐습니다.
음,
이때 또 이제 십 퍼센트를 이제 할인한다 그랬거든. 여기에서. 그러면 십분의 칠 엑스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또 까준다는 뜻인 거야. 다시 십분의 칠 엑스라는 녀석에 대한 몇 퍼센트? 십 퍼센트를. 그쵸? 그래서 십분의 칠 엑스 빼기 백분의 칠 엑스다 이 말이 된 거예요.
음,
그럼 얘를 통분하면 백분의 칠십이라는 거에서 백분의 칠을 뺀다는 뜻인 거니까 백분의 육십삼 엑스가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.
음,
자, 이때 어느 쪽이 더 싸냐라고 물어봤으니까 이 녀석을 통분 백분의로 만들어 보자. 이십 곱했으니까 이십을 곱해서 육십 엑스가 된다는 뜻이 되겠네요. 따라서 이게 A 쪽의 가격, 이게 B 쪽의 가격이다라는 뜻인 거니까 A 가게가 얼마만큼? 백분의 삼 엑스만큼 더 저렴합니다.
음.
이해되겠어요?